이거 밤새 켜두는데 안 터지겠지? 응. 두둥. 오. 오, 좋은데? 대박. 요? 이 의자 지금 한 거진 1시간 정도 사용 중인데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조금 아쉬운 거는 높이가 제 책상에 비해서 살짝 한 1cm만 더 올라갔으면 좋겠다. 그런 아쉬움이 조금은 있지만 굉장히 편하다. 근데 아무래도 인조 가죽이다 보니까 더위가 좀 많으신 분들은 네. 그리고 저는 오늘 영어를 하러 갈 거예요. 영어 공부하고 오늘은 혼자 또 재밌게 놀 거예요. 폰 케이스를 얘로 바꿔줄 거예요. 오늘은 겁나 시원해 보이죠? 나가야 된다. 나가야 된다! 갔다 올게. 아, 맞다. 차키. 안녕. 대박. 나 이거 아직도 안 뜯고. 어쩐지 잘 떨어지더라, 언니.
I know what to say.
I know what to bring.
I know what to give my girlfriend for her birthday.
아니, 나는 girl이 많이 힘들어.
아, 거리?
응, girl. 아, 그냥 발음이 girl. 그러니까 뭔가 캐주얼하게 하면은 되거든? 근데 뭐 하자, girl. 이러면은 너무 막 혼자
억울하다.
어, 어.
Girl.
맛있어요.
예?
어.
저기 이쁜 옷이 굉장히 많은데. Holy shit. 저기 또 가보고 싶었는데. 어? 직접 만드시나 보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
방금 냉장고에서 꺼내서 정말 맛있으실 거예요.
음. 저 아이스크림도 팔아.
그렇지 못한 공간에 굉장한 수확. 오. 좋다. 재밌다. 여기까지만 가야겠다. 휴가 때. 귀여운데? 휴, 위험했다. 대박, 이런 데도 있었네. 다음에 와봐야겠다, 이쪽은. 갬성 미쳤다.
외국이세요? 아니 진짜 너무 너무 이쁘고 너무 평화롭고 좋다.
아까 낮에 오셨죠?
네네. 저 쑥 말고 딸기로만 주세요.
딸기로만요?
네.
아니면 비율을 조금 다르게 해드릴까요? 왜냐면 쑥이 메인이거든요. 진짜 맛있어요.
그래요?
네. 진짜 조금만 드릴까요?
네. 아, 네.
진짜 조금만 드리겠습니다.
좀만 주세요. 와, 많이 주셨다. 응? 어? 미친. 겁나 맛있는데? 아씨. 전 너무 맛있는데? 쑥. 저 쑥 별로 안 좋아하는데, 쑥. 목이니? 목이야? 아, 그거 알아요? 인지하고 나면 겁나 가려운 거? 아씨. 이거 꼭 이런 데 물려. 긁기 힘든 곳. 아하. 막 다른 데도 가려워지는 느낌. 여기 가보세요, 진짜. 혼자 먹기엔 조금 많고 둘이 먹기엔 살짝 모자랄 것 같은데. 아, 간지러워!